다들 어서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 선아, 선아. 활용구에서 무기 소환. 오케이. 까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키우기는 튜토리얼을 초반에 무조건 따라가면 돼요. 처음부터 막 뽑기 하고 싶고 이러지 마시고 처음에는 무조건 시키는 것만. 맹룡파천. 이제 기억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맹룡파천 뭐 얘기하면은? 아니, 이건 스킵하면 안 돼. 스킵하면 안 돼. 어, 이, 이뻐. 하하, 누군지 우린 알고 있죠. 봐야 돼, 이거. 이거 봐야 돼. 어? 이 아이가 아닌데? 단련. 단련이 나올 텐데 어딨니? 그렇죠, 단련. 이제 이게 공격력, 방어력, 체력 올려줘야죠. 무공소환. 뽑기다. 스킬이 되게 많네. 그리고 이거 재화가 남아돈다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뽑기만 해버린다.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또 키우기를 아니까. 오케이. 이벤트 칠 일 임무. 아, 고대 이것 이게 제일 좋은 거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주는구나. 이건 뭔 게임이냐. 열혈강호 화룡전. 형님, 열혈강호 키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장개혁 패스. 패스권이죠. 요거는 패스고, 리세마라는 키우기룬을 웬만하면 리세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고대까지 안 나온다라는 점, 초반에는 당연한 얘기죠. 활용구 레벨업, 레벨업. 음. 보시면은 최상급까지밖에 안 나와요. 아주 낮은 확률로. 어차피 레벨업이 올라가고 올라가야지만 불멸, 고대, 아, 고대 위에 신화, 초월, 불멸까지 있었네. 확인. 다들 키우기류 게임에 대해서 여러분들 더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무공소환 육십 회. 또 뽑기권 줬다는 소리겠죠? 오케이. 여기도 보면은 소환 레벨. 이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어차피 확률을 눌러보면은 안 나오죠, 아예. 상급밖에 안 나오지. 이게 올라가야지 레벨 오는 돼야 되네. 그래야지 신화급까지 노려볼 수가 있네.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다시 주는구나. 이건 보자. 복마 화령검. 기억난다. 그때 그 기억난다, 그죠, 여러분들? 뭐 이거 한 번 더 보려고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그렇죠. 광고 제거. 키우기는 광고 제거가 일단 솔직히 기본 베이스긴 하지. 어, 맞지, 맞죠. 슬롯 오픈. 그렇지. 아, 여기에서 누구 뽑아야 되냐? 다마린인가요? 잠깐만요. 구용 좋고. 얘가 아마 가장 초반에 제일 섹시, 아, 아무튼 얘는 모르겠어. 진패원이 신경 안 쓰고, 어, 어, 표건이 뭔데? 이 아이는 여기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얘 빼버리고 넣어야지. 장착. 도기 방출.
특성. 와, 렙업 할 거 많다. 닉네임도 바꿔줘야지. 산타PD. 확인. 문파도 가. 야, 문파까지 있네, 이거. 길드 시스템가 잘 돼 있고, 뭐야. 패, 패배요? 올리자. 이거 올려주면 되죠. 삼 류가 이제 이 류가 됩니다. 키우기 게임의 가장 재밌는 거. 전투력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인다라는 거. 레벨업 올라가는 거 눈에 보인다. 활용지보. 천이백 원이네, 여러분들. 활용도는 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 쿠폰 한번 써보자, 여러분들. 쿠폰 제가 올려놓긴 했는데, 요거는 더보기란에 가면 있습니다. 확인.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쿠폰 누르신 다음에 받으면 된다. 우편으로 날라옵니다. 키우기는 스트레스 안 받아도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재화를 너무 많이 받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알죠? 자, 뽑기 거 몇 개 있냐? 백이십 뽑기. 오케이, let's go. 그렇다면 동료 소환 몇 개 있냐? 백이십 개 let's go. 엣, 망했고. 한 번 더. 삼백칠십오 뽑으면 전설 선택권이 있네. 백오십 하면은 무조건 소환권이 있고. 오케이. 뽑았잖아요, 전설을. 들어가 줘야지. 아, 이거 전설 불멸까지 올라가야 되는구나. 그럼 얘를 장착을 여기로 해주고 레벨업을 해줄게요. 레벨업. 야, 뭐 이렇게 다 말인. 어, 나 잠깐만요. 주네 공짜로? 어라? 얘네 다 공짜로 주는 애들이네. 활용도도 계속 봐줘야 되고 메인 스토리도 밀어줘야 되고 애들 렙업도 해줘야 되고. 야, 근데 이거 진짜 할 거 많다. 아, 보감까지 있어버리네. 자, 이게 아까 나왔던 메인 퀘스트 말고, 아, 보스 타임, 보스전. 카메라 view. 오, 미고. 아, 버프 받는 거, 버프 받는 거. 게임 배속 오십 퍼센트 올라갔다. 네 시간 동안. 아, 요건 사야지. 요거는 사야지. 요거는 맛있죠. 첫 구매 이벤트 완료했잖아. 그렇죠. 이거 받아야죠. 좋아, 미고. 이쁜데? 이게 자리별로 레벨업이니까 다 올려줘야겠다. 승급 나이스. 이런 게 기분 좋다. 어, 아, 잠재력. 색깔이 바뀌네. 파란색 애들도 보라색으로 올라가고 상급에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는구나. 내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 키울 수도 있겠네. 이것도 오픈했다. 피브이피까지 있어버리네. 제가 좀 세죠? 일 점 오 비니까.
봐봐, 이게 신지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신지가 중요한 것 같아. 다른 애들은 서로 상성이 있는데 신지는 상성이 없어. 소환권 가자. 무공 이제 희귀. 어? 좋아. 최상급 나왔고요. 최상급 하나만. 어, 그렇지. 하나 더. 전설 나왔다. 나이스. 전설 들어왔어요. 이 전설 영 점 오, 야, 영 점 오 퍼센트나 먹은 거야? 하나 더? 는 안 되겠고. 어? 잠시만. 잘 나오네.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아, 두 개를 더 먹어야 승급이 되는구나. 활용도. 와, 스킬 보소. 자, 백오십구, 백육십, 백육십일. 이제 네 개 나온다. 네 개. 결투 다 찼다고요? 아하이, 역시 산타파 다 찼나요? 레벨업. 오, 벌써 레벨업? 아, 보옥으로요. 무공도 뽑으셔야 되고, 동료도 해야 되고, 유물도 소환하셔야 돼요. 이거 쓸 때는 많아요. 보옥은 쓸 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막 쓰시지 말고 최대한 없는 거 위주로. 그리고 나중 되면 이 유물 나오는데 이렇게 전설 나오, 오, 전설 나오네요. 나이스 엔. 자, 육십사, 육십오, 오케이. 됐어. 뭐가 열렸다 이제. 뭐 열렸어요. 이것도 열렸죠? 소환해서 아까 없던, 어? 채널 이 일차라고 말을 해주셔야죠. 채널 열, 이, 이, 이것도 이, 이 일차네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열혈강호 화룡전, 쉽게 말하면 열혈강호 키우기라는 게임을 진행을 해봤는데 정말로 말씀드릴게요. 재밌습니다. 지금 키우기류를 원래 좋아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번 해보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열혈강호를 좋아하셨던 분들, 열혈강호 아이피를 기억하시는 분들, 지금도 웹툰으로 연재 중이니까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열혈강호 키우기, 열혈강호 화룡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 덕분에 또 재미난 게임 알게 돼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산타피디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빠 빠염.